막 해대는 거야. 저는 참 싫은 것 중에 하나가 안내하러 교회 오지 말고, 찬양 인도자로 교회 오지 말고, 헌금위원으로 교회 오지 말고, 대표 기도자로 교회 오지 말고, 예배자로 교회 와서 예배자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막 참 나도 때리면서 죄송하긴 했어요. 근데 누군가는 이런 얘기를 이분에게 한 번이라도 해줘야 이후에라도 이분이 이런 식의 찬양 사역자가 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정말 좀 미안하긴 하지만 했어요. 그리고는 막 해대고 그냥 설교했어요. 어머, 근데 이분이 속이 좋으신가 봐. 웬만한 분 같으면 막 승질나서 갔을 텐데 끝까지 설교를 듣고 웃고 아멘하고 있는 거예요. 맨 앞에서. 아, 그런 게 더 미안한 거 있죠. 그 설교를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기도하는 헌금 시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은 헌금 시간인데 아무개 집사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사실은 얼굴이 안 펴졌으면 나 끝까지 안 시키려고 했는데 속도 좋네. 그래서 찬양을 하는 이분이 딱 나와서 하시는 말씀이 이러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20몇 년 찬양 사역을 했는데 늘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찬양 끝나면 가고. 근데 오늘도 구파발역에서 누구하고 약속이 있어서 찬양 끝나면 가야 되는데 목사님한테 혼나서 나가지도 못하고 문자도 못 보내고 이러고 있는데, 사실 자기 오늘까지 이렇게 누구한테 이런 지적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고 누가 그렇게 가르쳐 준 적도 없어서 그냥 그러고 살았는데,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진짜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가 아무 상관도 없는 찬양 사역자로 살았구나. 그래서 자기가 오늘 이후로는 그렇게 하지 않겠노라고 대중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내놓고는 그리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저도 어느 날 부흥사역이라고 하다 보니까 완도까지 운전하고 가서 수요일 날 끝나고 목요일 날 서울에서 목회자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녁에 또 운전하고 와서 서울에서 목회자 세미나 끝나고 금요일 날 금산에 가서 또 예배 인도하고 또 올라와서 뭐 TV 녹화하고 라디오 녹화하고 막 이러는데, 어느 날 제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가 이렇게 바쁘게 뛰는 것만큼 주님은 얼마나 기억을 해주실까, 이 고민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 고민을 하고 난 뒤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고민하다 하나님이 나를 몇 프로나 기억하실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5%도 안 되겠는 거예요. 진짜 주님만 생각하며 예배하고 주님만 생각하며 예물 드리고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헌신한 모든 것이 얼마나 될까를 가만히 내가 생각해 보니까 5%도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그때 되게 심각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고민을 품고 살았더니 그 고민 없이 뛰는 것보다는 그 고민을 품고 뛰니까 훨씬 제 삶이 조금은 정리가 돼요.
아멘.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앞에 말이 이렇게 길으냐면, 오늘 말씀이 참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새김질하고 넘어가야 될 말씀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읽은 본문의 12절에 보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더라. 그런데 17절에 와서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더라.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1장 3절에 가보니까 그들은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더라. 다시 말하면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더라. 멸시라고 하는 말을 우리 잘 아시죠? 깔보고 하찮게 여겼다는 뜻이거든요. 이 말을 요즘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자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도 있고 하나님의 제사를 하찮게 여기고 멸시하고 깔보는 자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제가 전에 우리 모임 예배할 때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했던 말이 참 가슴이 아팠던 적이 있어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어떤 분이 저보고 우리 교회는 주일 오후 예배를 몇 시에 드리냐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들은 저녁 7시에 드리는데요. 그랬더니 아이고 촌스럽게 무슨 7시에 드리느냐. 아, 주일 예배를 저녁에 드리면 촌스러운 거구나. 그런데 그 뒤에 붙이는 말이 더 가슴이 아팠어요. 2시에 드려버리래요. 아, 저분은 해치우는구나. 속으로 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붙이는 말이 그렇게 하면 얼마나 편한지 모른대요. 여기 다 목사님들이시니까 저는 몇 시 예배가 옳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셨죠?
아멘.
나는 오후 예배가 옳다, 저녁 예배가 옳다, 뭐 새벽 기도가 옳다, 심야 기도가 옳다, 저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들여버리는 건 안 된다는 거지.
아멘.
편하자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들여버리는 것도 아니고 인간이 편하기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예배.
아멘.
하나님을 정말 귀하게 여길 줄 아는 두렵고 떨리는 경외하는 마음의 예배.
아멘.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는 예배는 그 예배인데, 예배를 드려버려. 얼마나 편한지 몰라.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부흥사 연수원에 가서 강의할 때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후배 목사님들한테. 부흥사역자도 사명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내 목양지도 하나님이 주신 사역지다.
아멘.
부흥회 때문에 주일 강단을 비우고 금요 철야 비우는 일은 하지 마라. 우리는 어떤 게 더 중요한지를 모르고 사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부흥사역을 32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소목사는 주일 저녁에는 불러도 안 와. 거의 이렇게 아시고 계시는 것 같고, 금요철야는 불러도 안 와 하는 걸로 아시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찬양 사역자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부흥 사역자들한테도 그런 말을 많이 하고, 우리 여기 꿈이 우리도 오셨으니까 참고하시면 참 좋을 텐데, 우리가 밖에 나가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몸담고 있는 자리에서 예배의 본이 되는 것, 헌신의 본이 되는 것, 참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아멘. 아멘. 아멘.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당신네 교회 권사가 어느 곳에 가서 이렇게 찬양 인도를 하는 사역을 한대요. 기도할 때 보면 막 두 손을 들고 교회 기둥이 흔들릴 정도로 막 교회가 떠나가게 기도를 한대요. 몇 시간씩. 그런데 봉사할 때는 한 번도 안 나오고. 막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 보면 구름대까지 벌떼까지 모여들게 해달라고 막 발발발발 떨어가며 기도하는데 총동원 주일에 한 명도 안 데리고 온대. 정말 우리 마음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분의 마음을 읽는 어떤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아멘.
참 이게 왜 이렇게 무서우냐면, 제사를 무시하고 멸시했다, 하찮게 여겼다는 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을 정말 몰랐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의 것을 무시하고 제사에 써야질 그런 것들을 제사 쓰기 전에도 지가 먼저 먹고 이런 정도로 예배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제사를 하찮게 여기니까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 우리 다 아시죠? 한번 읽어보실래요? 22절입니다. 아, 22절 아니고 20절. 미안해요. 지금 어디야? 아, 22절 시작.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통치하는 말씀을 듣고.
즉 다시 말하면 예배가 무너지면 영성이 무너진 거잖아요. 영성 무너지면 나타나는 징조가 뭐냐면 성적 타락이에요.
맞습니다.
영성이 무너지면 가장 두드러지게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성적 타락.
이 정도까지 가면 또 무서운 게 뭐예요? 조금 넘어가서 우리 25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 영이 타락되고 예배가 파괴되고 나면 성적 타락만 오는 게 아니고 그 정도가 되면 이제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권면하고, 즉 다시 말하면 천사가 와서 말을 해도 안 들어. 지금 자기 아버지가 뭐라고 그래요? 니들 아들들아 그러지 마라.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권면하고 하겠지만 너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이걸 누가 막겠느냐. 하나님 무서우신 분이다 하는데 안 들어요. 성도들도 가만히 보세요. 한번 시험 들어서 이놈의 소갈머리가 오그라든 사람들은 은혜 받을 때 보세요. 목사님이 실수해서 욕이 나와도 은혜 된다? 아니 목사님 설교다 보면 어쩌다 보면 아니 글쎄 아니 그년이 막 이러잖아. 그래도 막 깔깔거리고 은혜 받아요. 근데 심보가 뒤틀리고 난데 목사님이 말을 조금만 실수하느냐고 좀 안 좋은 소리가 나오면 눈은 내려 깔고 아유 참 주댕이도 더러워. 지가 은혜가 충만할 때는 강단에서 떨어지는 말이 자기 찔리는 얘기를 막 회개를 해요. 옆 사람이 보는 줄도 모르면서 막 눈물을 흘려가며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막 회개한다니까요. 근데 사람이 소갈머리가 얼마나 간사하냐면 요게 한번 오그라들기 시작하면 이게 넓어지기 시작하면 태평양 바다도 감당하는 게 우리 마음인데 요놈에게 오그라들기 시작하면 강단에서 떨어지는 말씀 한마디 들어갈 공간이 안 생기는 거야. 제가 그래서 우리 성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지난주에 설교하면서. 목사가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할 때 그 말씀이 무섭게 들릴 때가 좋은 줄 알아라.
아멘.
왜요? 시험이 들고 마음에 화인이 맞으면 천사가 말을 해도 안 들어. 그 작은 것 같지만 예배 하나가 무너지고 나니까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성적으로 타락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을 해도 안 듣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무서운 진노가 임하는데, 자, 한번 읽어보실래요? 30절입니다. 30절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네, 내가 이렇게 복 주겠다 복 주겠다 복 주겠다 약속했지만 이제 내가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복 주는 자를 가만히 보세요. 구원에는 조건이 없지만 복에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참 놀라운 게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기 전에는 꼭 어떤 접속사가 붙는데 그게 뭐냐? 그리하면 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꼭 붙게 돼 있어요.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라고 하는 전에 뭐가 나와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이에요. 내가 네게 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그 전에 나오는 말이 뭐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이에요. 네 포도나무에서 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쳐라. 그리하면 네 포도즙 틀에 포도즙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리하면, 즉 다시 말하면 모든 복에는 조건이 걸려 있어요. 구원은 조건이 없지만 복에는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하면 나도 그렇게 하겠고 네가 그렇게 하면 나도 그렇게 하겠다. 그런데 내가 주겠다고 약속했지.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안 하겠다. 왜? 나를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겠다고 하는 거지. 너처럼 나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하찮게 여기는 너에게 내가 주겠니? 그럴 리가 없다. 저는 여기 우리 신문 언론 부흥사 협의회 신문 이사기 때문에 우리가 신문을 얼마 내고 여기 기자님들도 계신데 우리가 신문을 뭐 기사를 뭐 어디 걸 얼마를 싣고 몇 군데를 다녔냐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 속에 주님이 계시냐, 그 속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냐, 이게 중요한 거죠. 예. 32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32절 시작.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이 얘기예요. 내가 다 복을 주는 중에도 여기는 안 주겠다는 거야. 다 주는 중에도 너한테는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워요. 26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26절 시작.
점점 자라매
다시 26절 시작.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누구는 복을 주는 중에도 빼놓고 주는, 그 사람은 빼놓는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도 또 사무엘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 중에 은총을 더욱 받는 자가 됐더라.
아멘.
저는 우리 지저스타임즈요, 그리고 우리 언론 부흥사 협의회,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복을 안 주는 중에도 복 받는 자가 되기를 바라고,
아멘.
사람과 하나님 앞에 은총을 더욱 받는 우리 회원들 그리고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 내게 주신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면 삶에 옮겨 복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